다비다 특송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마지막 장인데요. 우리 교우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바처럼 이사야서는 총 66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66장은 이사야서 전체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면 1장부터 39장까지는 구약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고, 그 다음 40장부터 66장까지는 신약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다 하는 점은 아마 수요예배 참석하시는 분들은 다 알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이사야서를 1장부터 39장까지를 제1 이사야, 40장부터 66장까지를 제2 이사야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근데 좀 어려운 얘기지만 또 공부를 많이 하는 분들이 제1, 2 이사야만 있나 제3 이사야도 있다. 그래가지고 최근에 또 제3 이사야도 있다고 그래서 그거로 이제 박사학위 받은 분들도 있습니다. 그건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제 거의 우리가 다 보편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1장부터 39장까지는 구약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고 40장부터 마지막 66장까지는 신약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고, 특별히 이 맨 마지막 66장은 요한계시록과 거의 비슷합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제 신약 성경의 요한계시록은 21장, 22장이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좀 거친 표현이지만 현재 이 세상을 다 갈아엎고 완전히 새롭게 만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새로운 세상이 아닌 새로운 세계. 그 새로운 세계가 뭐냐? 그것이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입니다. 근데 어떤 면에서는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보다 이 이사야 66장이 저 개인적으로는 좀 더 알기 쉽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이해하는데 훨씬 더 쉽고 접근하기가 좋다 하는 것입니다.
보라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고 거기는 다시 죽음도 없고 슬픔도 없고 곡하는 소리도 없고 이런 여러 가지 내용이 요한계시록에 나옵니다. 그러면서 하늘과 그 다음에 구름 위에와 전 세계의 14만 4천 모든 거듭난 사람들이 어린 양 예수님을 찬양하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구원과 그 능력을 찬양하는 일들이 거기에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은 참 거룩하시고 대단하시도다 하는 것이죠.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어떤 면에서는 이 이사야 66장이 하나님께서 맨 마지막에 새 판을 짜시는 그 새하늘과 새 땅에 이루고자 하는 새로운 그 세계, 그것이 무엇이냐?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모든 혈육이 예배하는 날을 꿈꾸며. 믿는 사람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아니하는 사람, 이방 민족, 그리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께 거스르는 그런 모든 개인이나 집단이나 나라나 민족이나 할 것 없이 다 돌아와서 거룩한 성산에 오르고 성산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자신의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으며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이런 내용인데요. 그래서 오늘 이 66장 가운데서도 18절부터 24절은 마지막 장 가운데서도 마지막, 그러니까 최종적인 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다. 네 가지로 제가 문단을 나눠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이냐? 열방을 모으는 것이다. 그들의 열방들이 하나님께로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 모든 열방이 주볼 때까지 찬양도 하지 않습니까? 전에는 하나님께서 그냥 다 놔뒀어요. 그리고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핍박하고 저들을 매장하고 죽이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그랬습니다. 그건 과정이죠.
어느 시대나 선지자들과 사역자들이 행복했던 적은 거의 없습니다. 다 조롱과 핍박과 멸시와 굶주림과 어려운 가운데 사역자들이 살다가 다 세상을 떠났어요. 근데 맨 마지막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모든 열방을 다 모으겠다 하는 것입니다. 18절 상반절 오늘 시작하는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아노라 그랬습니다. 그들의 행위와 사상, 그들의 행위와 사상이 뭐냐? 형편없다는 것이죠. 열방의 행위와 사상은 형편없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때가 되면 그 형편없는 생각과 사상과 주장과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주장, 쓸데없는 주장하는 그들도 다 불러 모아서 하나님의 성산에 이르게 하겠다. 그리고 18절 마지막 하반절에 보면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근데 여기 나의 영광을 볼 것이다 하는 이 나의 영광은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하나님의 영광이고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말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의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마지막 21장과 22장의 그 영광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의미하고 있는 것처럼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다. 인류를 죄에서 구원한, 구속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이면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 첫 번째인데, 열방을 마지막에 모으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인가 하면 열방을 모을 뿐만 아니라 모은 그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징조를 세우는 것이고, 열방을 모아서, 근데 그 열방이 형편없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들을 모아서 하나님의 징조를 그들 가운데 세우고 그 열방을 다시 재파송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19절 상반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그들 가운데에 징조를 세워서 그랬습니다. 징조를 세운다. 이 징조를 영어 성경에는 the sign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 이 사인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이 예수, 구약에서의 징조라고 하는 것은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이것이 구약의 징조라고 한다면 신약에서의 징조는 뱀이 광야에서 들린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 달리는 것, 이것이 징조인데 그것이 더 사인이고 징조이고 표적이고 이적이다 하는데 그것을 그들 가운데 세우겠다. 열방을 다시 다 모아서 그들 가운데 징조를 세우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19절 중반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재파송하시겠다는 것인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19절 중반절에 보면 그들 가운데에서 도피한 자를 여러 나라 곧 다시스와 뿔과 활을 당기는 룻과 및 두발과 야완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문나라에 전파하리라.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은 도저히 상상도 못하는 것인데 열방을 모아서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징조를 그들에게 나타내고 세우고 그리고 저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징조를 보고 느끼고 경험하고 받아들이게 한 다음에 징조를 다시 받아들인 저들로 하여금 19절 중반절에 보면 그들 가운데에서 도피한 자를 여러 나라 저들에게 보내리니 그랬으며, 첫 번째 보내는 데가 어디입니까? 다시스, 그 다음에 뿔, 그 다음에 룻, 그 다음에 두발, 야완, 먼 섬들입니다. 다시스는 스페인 지역을 의미하고 있고 뿔이라고 하는 것은 아프리카 지역, 룻도 아프리카 지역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두발가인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창세기에서 아마 나타난 거 기억하실 텐데 두발은 유프라테스 그 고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을. 야완은 소아시아 지역입니다. 그들로 다 멀리까지 다 보내겠다. 열방에서 많은 사람들을 다 끌어모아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징조를 보여주고 세우고 그들을 다시 재파송을 하는데 멀리까지, 멀리는 아프리카까지, 소아시아 저 끝까지 다 보내서, 이유는 뭔가 하면 19절 하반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나의 영광을 문나라에 전파하리라.
사도행전 1장 8절에 있는 것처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한다 그랬는데, 사실 예수님의 12 제자, 12 사도와 함께 그 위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역자로 선교사로 나가서 하지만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맨 마지막 시대, 세상 끝날이 되면 하나님께서, 당신께서 직접 세상의 모든 열방을 다 끌어모으고 그냥 무조건 오게 만드는 겁니다. 믿는 자만 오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은 열방이 다 멀리서 막 아프리카에서 오고 아시아의 끝에서 오고 다 오는데, 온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징조를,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징조를 보여주고 저들로 하여금 보게 하고 그걸 느끼게 하고 알게 하고, 아, 대단하구나. 그래서 저들을 다시 재파송해서 그들이 19절 하반절에 그들이 나의 영광을 문나라에 전파하리라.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 마지막 시대에 일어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마음은 그렇게 이제 재파송 받은 이 이방 사람, 열방 사람들이 왔다가 다시 먼 데까지 갔잖아요. 그러면 그거로 끝나느냐? 그것이 아니고 많은 이방인들이 저들이 다시 돌아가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전파하니까 또 거기에서부터 많은 이방인들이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예물로, 제물로 드려지게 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20절의 말씀인데요. 20절의 말씀 참 중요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같이 그들이 너희 모든 형제를 문나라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에 태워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 것이요. 하나님의 이름을 듣지도 못했고 들었지만 더 믿고 싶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싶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에게 열방을 모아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징조를 보여주고 세워서 저들을 다시 재파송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땅 끝까지 다 전파하게 했더니 저들이 하나님의 명성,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도 듣지도 못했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다 올라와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 그리고 그냥 빈손으로 오는 것도 아니고 수레에다가 예물을 바리바리 쌓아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 하는 것이 20절의 말씀입니다. 여기서만 끝나도 이게 대단한 일인데 21절은 더 대단한 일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열방의 이방인들, 열방 사람들을 다 모아서 저들 가운데 징조를 보여주고 또 재파송하고, 그래서 또 재파송한 사람들이 또 열방을 싹 끌어 모아가지고 저들을 다 데리고 가서 수레에 바리바리 쌓아가지고 할 뿐만 아니라 그 열방 사람들 중에 제사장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21절 보세요. 나는 그 가운데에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일은 어떤 면에서는 전도라는 전도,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전에 잘 믿던 사람들이 잘 안 믿고 열심히 봉사 안 하고 엉뚱한 짓 하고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마지막에는 하나님 당신께서 직접 열방을 끌어모으고 끌어모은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징조를 당신께서 직접 보여주시고 그 징조를 본 이 열방에는 이방인들이 다시 땅끝까지 나가 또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또 나머지 사람들을 싹 모아오고 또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뭘 해요? 택할 그 가운데서 그 가운데는 열방 이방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뭐 유대인들이나 과거에 잘 믿었던 사람들이 아니라 안 믿었고 못 믿었고 배역했던 그런 사람들을 다시 하나님 또 그 하나님의 전에 올라온 사람들을 가운데서 택해서 몇 사람을 택해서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기까지 보게 되면 야, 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놀랍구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계획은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차근차근 실시하시는구나 하는 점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결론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왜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당신께서 직접 열방을 다 멀리서 끌어모으고 열방 가운데 징조를 보여주시고 세우시고 그리고 그들을 다시 재파송하고 재파송된 사람들이 다시 끌어모으고 또 끌어모은 그 사람들 가운데서 뽑아서 제사장 또 레위인도 삼고 사역자도 삼고 왜 하나님은 이 일을 하시는가? 이 일을 하시는 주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인가? 그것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신다. 형식적인 예배자, 진정한 예배자. 예배를 드린다고 다 예배자가 아니고 그냥 뭐 앉아있는 사람도 많지만 진정한 예배자로 하나님이 삼으시기 위해서 마지막 시대에 그렇게 하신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방인들을 모으고 세우고 재파송하고 그들 가운데 제사장도 세우고 그들 가운데서 레위인도 세우고, 그래서 그들 가운데 22절과 23절 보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하나님 앞에 항상 있게 하기 위하여 그렇게 하시는 것이고, 그 다음 23절 보면 세계의 모든 혈육이, 세상 땅끝까지 모든 혈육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진정한 예배자, 진정한 예배자 되기를 바라셔서 그렇게 하신다. 22절과 23절을 제가 본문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아멘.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다. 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날 목사, 사역자, 선교사들이 이 일을 하는 것이에요. 이 일을 주의 종들이 이 일을 하는 것이다. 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쉼 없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그것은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고 땅끝까지 있는 모든 열방, 모든 민족이 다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시는데 그것이 잘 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마지막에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과 같이 이사야 66장이 맨 마지막에는 하나님 당신께서 직접 하는 거예요. 사람 시키지 않고 직접 모든 열방을 끌어모으고 그들 가운데 징조를 보여주시고 세우시고, 아, 징조를 보았구나. 저들을 다시 땅끝까지 다 보내서 나머지 사람들을 다 끌어모으고, 끌어모아서 다시 하나님 앞에 다 나올 때는 예물도 바치고 자신도 바치고 그렇게 하고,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몇 사람을 제사장도 만들고 레위인도 만들어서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게 하는, 매월 초하루와 안식일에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예배하게, 매월 초하루와 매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확실하게 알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일을 감당해야 한다 하는 점을 우리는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